줄넘기가 좋은 단 한 가지 이유. 서점에 가서 책을 보면 제목에 숫자가 붙고 이유를 설명하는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무엇이 무엇보다 좋은 20가지 이유. 오늘 알아야 할 땡땡 상식 99가지. 회사가 우리를 붙잡는 31가지 이유. 사람들의 관상을 보는 50가지 이유 등이 그것입니다. 사람들은 왜 그 이유를 궁금해할까요? 이유라는 단어는 어떤 사물이나 상태를 변화시키는 근본적인 일이나 사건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영어로 이유는 cause이고 앞에 be가 붙어서 그렇게 된 사연을 풀어놓는 것이 왜냐하면이란 뜻을 가진 because입니다. 여러분은 줄넘기를 좋아하시나요? 그렇다면 그 이유를 말해주실 수 있나요? 줄넘기 TV가 여러분에게 줄넘기가 정말 좋은 이유를 몇 가지 알려드릴까 합니다. 여러분께서 해당 내용을 보시고 마음에 와닿는 하나를 찾아서 오늘부터라도 줄넘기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단순 운동이라고 생각하는 줄넘기는 다른 그 어떤 스포츠와 비교해도 우수하고 무한 장점을 가진 심오한 운동입니다. 줄넘기가 가진 효과와 탁월함에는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첫째, 줄넘기는 언제 어디서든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줄넘기 운동은 실내, 실외, 혼자 또는 단체로도 가능하며 집에서도 길에서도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눈이나 비가 오면 체육관 같은 실내 공간에서 할 수 있고 날씨가 좋은 날이면 마당, 공원, 야외, 심지어 산이나 바닷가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이 줄넘기입니다. 부피도 작고 무게도 가볍기 때문에 여성들의 핸드백에도 들어가고 호주머니 속에 가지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운동을 하기 위해서 특별한 공간이나 특별한 장비를 필요로 하지도 않습니다. 운동화 정도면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둘째, 줄넘기는 창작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줄넘기는 체육 훈련을 위해서도 좋지만 여가 활용을 위한 취미와 레크리에이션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짧은 줄 하나로 수백 가지의 기술을 연출하는 것이 가능하며 여러 명이 긴 줄넘기를 하거나 두 명이서 쌍 줄넘기를 하는 등 다양하고 재미있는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음악 줄넘기를 배워보세요. 줄넘기의 꽃으로 불리는 음악 줄넘기는 단지 음악을 들으면서 줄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음악의 박자와 리듬에 맞게 다양한 줄넘기 스텝을 응용해 줄넘기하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설명하면 스스로 줄넘기로 음악 한 곡을 완성하고 연주한다고 보면 됩니다. 다양한 스텝, 손과 발의 동작, 춤 동작을 섞어가며 놀이하듯이 즐겁게 뛸 수 있습니다. 음악 줄넘기에 쓰이는 음악을 직접 선정하고 편곡하고 박자와 빠르기, 전주와 간주의 구성을 모두 살피고 어느 대목에서 어떤 스텝의 줄넘기를 할 것인지 정하는 안무 동작 짜기를 할 수 있습니다. 직접 줄넘는 동작을 음악에 맞춰서 해보면서 세상에서 하나뿐인 자신만의 음악 줄넘기 창작 작업을 할 수 있고 그 창작물을 대중 앞에서 발표하는 행위 예술까지도 가능합니다. 셋째, 줄넘기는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 남자한테 정말 좋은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라는 멘트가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줄넘기도 정말 좋은데 하지 않는 분에게는 표현할 방법이 없어서 안타깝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줄넘기를 해보면 아, 이래서 좋다고 했구나. 내가 왜 진즉에 줄넘기를 안 했을까 하는 말을 하실 것입니다. 줄넘기는 운동량이 많아서 단 10분만 뛰어도 기대 이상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운동선수들이 체력을 유지하고 스피드, 조정력, 민첩성, 타이밍 감각을 기르기 위해 기본적으로 하는 운동이 바로 줄넘기입니다. 과학적으로도 줄넘기는 힘, 빠르기, 전신의 건강 상태를 촉진시키는 효과를 인정받았습니다. 지속적으로 줄넘기를 하면 살도 빠지고 몸도 가볍고 마음도 가벼워져서 심장병, 우울증, 당뇨, 비만, 고혈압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줄넘기는 손과 발이 타이밍이 맞아야 하는 협응성 운동으로 손과 발, 눈과 눈, 눈과 발 등 신체 전체적인 협응 감각과 리듬감을 키워주기 때문에 순발력, 유연성, 민첩성, 지구력과 같은 고도의 신체 지배력이 저절로 길러집니다. 넷째, 줄넘기는 효과적으로 살을 빼줍니다. 흔히 줄넘기를 유산소 운동의 절정이라고 말합니다. 잘 알다시피 유산소 운동은 운동을 통한 산소 공급이 지속되면서 산화작용을 통해 지방 조직에서 녹아나온 유리지방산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줄넘기는 이런 유산소 운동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조깅, 걷기, 자전거, 수영, 등산 등이 유산소 운동입니다. 모든 유산소 운동은 지방을 태워 칼로리를 소모시킵니다. 일반적으로 1분당 120회가량의 줄넘기를 하면 체중 70kg의 경우 1분에 7kcal, 15분이면 105kcal가 소모됩니다.
스피드를 올리고 다양한 기술이 동원되면 칼로리 소비량은 더욱 늘어날 것입니다. 줄넘기를 하면서 식이요법을 병행해 보세요. 놀랄만한 성과를 얻을 것입니다. 다음에 표를 보세요. 운동 및 일상생활 칼로리표. 50에서 60kg 몸무게 성인 기준 10분 동안 했을 때 70kg 이상 남성의 경우 현재 제시된 칼로리의 30%를 더한다. 어떤 운동을 먼저 해보고 싶으신가요? 어떤 운동이 가장 마음 편하게 할 수 있고 또 알차 보이나요? 비가 오면 할 수 없는 운동은 무엇일까요? 시설이 마련된 곳으로 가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운동은 무엇일까요? 다음날 부담을 주지 않을 운동은 무엇일까요? 비용이 거의 들지 않은 운동은 무엇일까요? 줄넘기 TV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줄넘기 하세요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은 다 아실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니 다 따져보세요. 이게 최고라는 걸 알 겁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섯째, 줄넘기는 엔도르핀이 팍팍 나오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줄넘기는 자신감과 만족감을 얻는데 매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난해한 기술이나 고도의 운동 감각을 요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각자의 수준에 알맞은 기술을 익혔을 때의 성취감이 뛰어납니다. 스트레스와 고민들에서 벗어나 줄을 넘는 것에 온 에너지를 쏟는 순간 우리 몸의 천연 진통제이자 진정제인 엔도르핀이 활발하게 나옵니다. 무언가를 넘는다는 행위는 해결됐다는 마음의 안정감을 주기도 하고 핑핑 귓가를 울리면서 돌아가는 줄소리는 잡생각을 버리는데 도움을 줍니다. 스트레스 해소에 좋을 뿐만 아니라 숙면을 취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줄넘기는 일상생활에 생기 넘치는 건강한 활력소를 주며 삶의 의지, 자신감, 의욕을 북돋워줍니다. 또한 학교나 회사에서 친구, 동료들과 하는 줄넘기는 공동체 내의 일체감과 협동심을 기르고 갈등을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주말에 부부나 가족끼리 줄넘기를 함께하면 가족의 건강관리를 함께 할 수 있고 화합을 도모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여섯째, 줄넘기는 경제성이 뛰어난 운동입니다. 뉴스에서 경제 관련 기사에서 흔히 나오는 말이 경제성이 없어 재검토한다느니 경제성이 약해서 폐기한다는 것입니다. 경제성이 없어서 지하철 노선을 재검토하고 경제성이 없어서 기업은 사업을 접습니다. 돈이나 자원, 노력이나 시간을 들여서 돌아오는 이득이 쏟아 부은 것에 비해서 답이 안 나오는 것을 우리는 경제성이 없다고 합니다.
주변에 존재하는 스포츠를 떠올려 보세요. 골프, 헬스, 인라인 스케이트, 에어로빅, 수영, 테니스, 배드민턴 등등 헬스클럽이나 골프, 수영만 해도 벌써 공간 사용료와 옷 한 벌, 골프채 하나에만도 적잖게 돈이 들어갑니다. 시간과 돈을 들여 꾸준히 계속할 수만 있다면 모두 훌륭한 운동들이지만 지금처럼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오르기만 하는 물가와 어려운 경제 사정 때문에 아껴야 하는 보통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자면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입니다. 거기다 회원권을 끊어놓고 흐지부지 되어 돈을 날리는 경우가 60, 70%가 넘습니다. 줄넘기는 대형마트 등에서 줄 하나만 구입하고 그날 저녁 운동화만 신으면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가성비를 가진 운동입니다. 그야말로 경제적인 서민 운동이자 국민 운동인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비용과 상관없이 자신의 건강을 소중하게 관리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해답이 줄넘기라고 줄넘기TV는 말하고 싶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줄넘기의 줄은 일단 한 번 사면 최소 3년은 사용합니다. 여러분도 아실 것입니다. 줄넘기 줄이 끊어져서 버리는 경우보다 잃어버리는 일이 더 많을 것입니다. 커피 한 잔, 밥 한 끼를 아끼면 3년의 건강을 책임지는 든든한 동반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오늘부터 그런 만남을 가져보는 것은요. 이상 줄넘기 TV였습니다.